안녕하세요. 오늘도 독일 빵고모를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오늘 메뉴는 뉴욕 치즈케이크예요. 오리지널 뉴욕 치즈케이크의 그 깊고 진한 맛 궁금하시죠? 비법이 여기에 있어요. 같이 가세요. 오늘은 특별히 장을 볼 일이 몇 가지 있었는데요. 주중에 두 번 서는 장에 가서 더 신선한 야채 과일이랑 그리고 예쁜 꽃도 가득 안고 왔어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사랑스러워 보이죠? 자, 이제 케이크를 구워야 하니까 옷도 갈아입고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해 볼게요. <laughs> 제가 왜 오늘 손가락이 분홍색이냐면요. 저는 아직까지도 요리하면서 가끔씩 손을 막 베이고 그러네요. 상처가 비록 작긴 하지만 이게 요리하다가 균이 옮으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손가락 장갑을 낄 수밖에 없었어요. 예쁘지 않아도 이해해주세요. 치즈케이크의 모든 시트라 하나요? 바닥 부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보통 버터쿠키를 사용하는데요. 저는 집에 있던 통밀 버터쿠키를 사용했어요. 맛은 훨씬 나은데 색상이 조금 어둡죠? 과자를 지퍼백에 넣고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잘게 부숴주셔도 좋고요. 아니시면 손쉽게 분쇄기에 넣고 윙 하고 갈아주셔도 좋고요. 과자가 잘게 부서진 후에 미리 녹여놓았던 버터를 넣고 함께 잘 섞어주시는데요. 이때 설탕을 추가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왜냐하면 과자 속에 이미 많은 양의 설탕이 함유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과자 반죽을 버터를 바른 케이크 틀에 반듯하게 담아주시는데요. 참고로 이 양이 보통 케이크 틀 25cm에 충분한 양인데 제가 사용한 케이크 틀은 18cm의 작은 것이에요.
밑이 반듯한 유리컵 등을 사용해서 과자 반죽을 단단하게 다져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후에 케이크를 썰었을 때 부스러지는 사고가 생기거든요. 참 여기에서 깜빡하고 촬영하는 걸 <laughs> 잊었는데요. 이 과자 반죽이 이렇게 완성이 되면 180도의 오븐에서 10분만 구워주세요. 과자 반죽을 잘 구워내신 후에 이제 Füllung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가장 먼저 크림치즈하고 설탕을 함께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크림치즈와 설탕을 조금씩 나눠가면서 넣어주시면 훨씬 손쉽게 섞어지는 것 같아요. 전분가루도 섞어주시고요. 차례차례 남은 설탕도 더 섞어주시고요. 크림치즈와 설탕과 전분이 잘 섞여서 부드러워졌을 때 생크림도 넣어주시고요. 연이어서 달걀 2개를 넣어 잘 풀어주시고요. 마지막 재료죠. 바닐라 extract. 향기로운 아로마를 위한 건데 없으시면 생략 가능하세요. 크림치즈 반죽이 다 완성이 됐으면 이걸 아까 살짝 구워 놓았던 과자 반죽 케이크 틀에 3분의 2 정도 채워주세요. 케이크 구울 때 항상 반죽을 조금 남겨서 시식용으로 따로 만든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작은 두 가지 원형 틀은 시식용이에요. 케이크 구울 때 표면이 너무 빨리 어두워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알루미늄 호일을 덮어서 빨리 색깔이 변하는 것을 방지하실 수 있으세요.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리스가 들어있잖아요. 이걸 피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전통적인 뉴욕 치즈케이크를 하면서 위에 Blaubeeren, 블루베리 토핑을 얹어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마치 리스가 조금 있어도 상관없거든요. 리스가 나지 않게 하는 베이킹 법은 자세히 보기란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따뜻할 사이에 이 란트를 달라붙지 않게 한번 살짝 풀어주세요. Und 그리고 쉬게 해주세요. 얘도 Herzen komm. 아, 얘는 안 붙었어. So. 괜찮네. So. 헉! 잠깐만. 오호호호호호. 그냥 파우더, sugar powder만 해서 이렇게 해서 드셔도 좋아요. 식는 사이에 얘는 그냥 Probe니까. 미니어처 같다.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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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예뻐, 어떡해. 이거를
이 예쁜 조각은 온라인 강의 듣고 있는 아들 간식으로 들어갔고요. 그 대가로 엄지척 돌려받았어요. <laughs> 자, 이제 근사한 블루베리 토핑을 위해서 작은 솥이나 냄비가 필요한데요. 거기에다가 블루베리, 설탕, 물 조금을 넣고 끓여주세요. 마치 잼을 만들듯이. 그리고 마구마구 으깨주세요. 블루베리가 잘 으깨어졌으면 이제 살짝 식혀주세요.
So.
한 김 나간 블루베리 잼을 치즈케이크 위에 고루고루 평평히 발라주세요.
굽기 전에
자, 이제부턴 퍼즐 맞추기 시간이지요.
이렇게 생긴 데가 있고
이렇게 생긴 데가 있죠? 근데 이게 위로 올라오게. 가운데서부터
이제 최고로 즐거운 장식 시간이지요. 뉴욕에서 가장 사랑받는다는 Eileen'sSpecialCheesecake랑 LA에서 굉장히 유명한 치즈 팩토리 치즈케이크를 사실은 여행하면서 직접 맛볼 기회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근사한 맛을, 그 진하고 정말 진한 맛을 이 레시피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세요. 정말 궁금하시죠? <laughs> 오늘이 사실은 저희 결혼기념일이에요. 저도 5월의 신부였네요. 눈이 부셨었나? 얼마나 부셨었나? <laughs> 여기 21송이의 장미가 30송이가 되고 40송이, 50송이가 될 수 있을까요? 잘 살아야겠죠?